잘 먹겠습니다.
어, 잘 먹겠습니다.
아, 세상에서 아니다. 먹고 나서 얘기해야겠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고생 많으십니다. 네. 오, 여기 여기.
어, 야, 오랜만이다, 야.
뭐야, 갑자기 이재석이야?
<laughs> 부담감이 상당해 아주. 오늘 이제 우리가 예전에 영상을 찍었던 신입사원 때하고는 다르게 한 사 년차 정도 됐는데, 사 년차 입장에서 취준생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해줄까 하는 자리를 가질 거야. 얘기 잘해주면 맛있는 걸 하나 해줄게.
맛있는 거 뭐?
맛있는 거 뭐?
내가 라면 기가 막히게 끓이거든. <laughs> 뭐 하는지를 가장 궁금해할 것 같거든.
그동안은 이에스에스 운영이라든지 사업 개발 쪽으로 하다가 최근에는 소규모 사업, 태양광 쪽 사업 개발을 진행하고 있지.
나는 에스브이 추진 일 팀, 그 에스브이, social value.
어, 무슨 말이지?
이게 기업이 기업의 이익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회나 환경, 다양한 이해관계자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는 팀이지.
<laughs> 도대체 지금 가장 바쁘게 하고 있는 일이 뭐야?
올해 이에스지 경영이 좀 중요시 되고 있잖아. 특히 기후변화에 대한 이슈가 좀 커져가지고 회사 차원에서도 탄소 중립 전략을 좀 짜고 있어야 되는데 그 일을 맡다 보니까 좀 바빴지.
기후변화 그리고 기존의 전통적인 에너지가 바뀌면서 뭐 알이 백이라든지 뭐 알이씨 사업 개발 쪽이라든지 뭐 분산자원 쪽 전반적으로 좀 다뤄서 사업 개발을 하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.
일 년차 때 참 그때 그래도 우리가 처음 딱 회사 들어와가지고 되게 막 고민도 많고 그랬던 것 같아.
우리 share and share를 추구하고 있잖아. 공유 좌석제로 옆에 팀원들이 앉는 게 아니라 내가 같이 협업해야 되는 다른 부서 사람들이랑도 물리적으로 가까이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공유도 잘 되고 그러면서 적응하기가 더 쉬웠던 것 같아.
우리가 다 매니저잖아. 호칭을 다 매니저로 쓰니까 신입사원 입장에서 이 사람이 과장급인지 대리급인지 <laughs> 상황을 모르잖아. 근데 그냥 이제 팀장은 아닌 것 같은데 생각이 들면 어, 여기
거의 거의 뭐 팀 팀장급이지.
예, 그냥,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면 <laughs>
보면 아, 이 정도면 주니어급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들을 해내서 되게 뿌듯했다. 이랬던 경험 있을까, 현규야?
예전에 협의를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했어. 근데 이제 거기서 사원이 과장급, 파트장, 뭐 차장급들하고 딱 가서 대면해서 우리 요구사항은 이러니까 이걸 수용해달라 라고 해서 어떤 걸 수용을 하는 과정에서 협의가 됐을 때, 유현규 매니저라고 하지만 그렇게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그냥 이엔에스를 대표해서 내가 와 있고 이엔에스 입장에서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고 절대 위축될 필요가 없겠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 순간이 되게 좀 뿌듯했던 것 같아.
어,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같은 업종을 하는 뭐 G사, P사, 다른 대기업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세미나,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어. 근데 그럴 때 발표는 아무래도 회사의 얼굴이다 보니까 다른 회사에서는 뭐 과장급 아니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발표를 담당했는데 그때 당시에 나는 일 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발표를 위임 받았어. 시켜주신 거지. 긴장도 되고 하기 싫었는데 좋았던 게 뭐냐면 그때 그런 발표를 안 했다라면 아마 지금도 그런 자리가 있을 때 피하거나 긴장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.
그래서 지금은 복지제도 뭐 중에 가장 잘 쓰고 있다.
내가 물론 삼 년 전에는 뭐 월급이 얼마네, <laughs> 뭐 휴가가 얼마네 그런 얘기해서 다 막 삐 처리되고 했겠지만 통장에 아 지금 드는 생각은 사실 그래. 어, 우리 개인의 피알, 개인의 그 personality, value를 좀 올리기 위해서 회사가 얼마나 지원해 줄 수 있는가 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대학원 지원해 주는 거. 그 디아이아이 백이라고 사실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. 작년에 생겼나?
음.
그래서 나는 실제로 그걸 활용해서 지금 추가로 기사 자격증 수강해서 그거는 이제 딸 것 같고.
아, 쓰고 있어? 지루하다는 표정 짓고 있는 성현이, 이런 거 말고 다른 거 복지제도 한번 얘기해봐.
아니 뭐 지루한 건 아닌데 이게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긴 해. 나는 그 복지라고 딱 처음 들었을 때는 피부에 와닿는 복지 이런 게 먼저 떠오르고, 일단 기본적으로 핸드폰 비용 같은 거 지원해주고 제일 외국어인 영어 공부는 꾸준히 하고 있고 그 외적인 부분들도 회사가 지원해주니까.
그러고 보니까 너는 또 자가대출로 받았어?
아, 어, <laughs> 그럼, 아 그치. 아, 맞네. 결혼하면서 집을 구매할 때도 회사에서도 일정 부분 지원해주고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지.
학교부터.
어유, 감사합니다.
뭐,
어, 잘 먹겠습니다.
어, 잘 먹겠습니다. 네.
아, 세상에서 아니다. 먹고 나서 얘기해야겠다. <laughs>
오, 근데 진짜 맛있겠다, 맞지? 음. 맛있지? 어, 맛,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그 그릇 싹싹 비운 거 보니까 내가 다 뿌듯하네.
세상에서 가장 불편한 맛이었어. 어,
네, 오늘 저희가 나눴던 이야기들이 취준생분들께 뭐 좋은 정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저희 SKE&S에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.
안녕.
다음에 또 봐요.